자, 안녕하세요. 부산 파충류샵 YouTube 채널입니다. 자, 이번에 진행할 컨텐츠는 베일드 카멜 키우기 컨텐츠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 매장에 이제 놀러 오시면서 카멜레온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 친구들 사람 앞만 지나가면 나올 거라고 발 뻗는 거 보이시죠? 잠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면 진짜 문만 열면 나오려고 그래요. <laughs> 다급하게 나오려고 그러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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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애들 항상 나오려 합니다. 카멜레온 사나운 애들은 되게 사나운데 애들이 보면 굉장히 친화적이거든요. 그래서 사람 손 타고 계속 나오는 모습이 있는데 보시면 계속 돌진합니다. 근데 일단은 이 친구들 촬영을 위해서 조금 넣어줄게요. 그래 그래. 잡으면 얘들은 소리 지른다기보다 잡으면 진동하여 우웅 하면서 <laughs> 그렇게 말하는 친구들인데, 자, 여기가 현재 저희가 베일드 카멜레온 키우고 있는 환경 세팅장이거든요. 자, 그럼 먼저 베일드 카멜레온의 좀 특징 같은 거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베일드 카멜레온은 일단 저희 나라에서 가장 흔하게 알려진 친구고, 이제 카멜레온 하면 보통 가장 많이 입문을 한 친구예요. 물론 이 친구같이 초록색 비주얼의 베일드 카멜레온도 있지만 뭐 매력 있는 팬서, 잭슨 이런 것처럼 뿔 있는 친구도 매력 있고 색깔이 조금 다채로운 친구들, 그런 친구들도 매력 있는데 보통 가장 많이 키우는 게 베일드 카멜레온. 수명은 뭐 사실 조금 안타깝지만 이 친구들이 다산종이어서 수명 보통 10년 내외 그쯤 생각하시고, 산란량이 많을수록 수명 감소를 한다고 해요. 자, 여기 있는 친구들이 현재 수컷 2마리에 암컷 1마리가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리고 카멜레온은 외형 한번 보여드리면, 자, 암컷은 안쪽에 숨어 있는데, 자, 올라와. 자, 이렇게 보시면 보통 머리에 이런 뿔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구조물을 잘 타고 다니는 것 같지만 빨판은 없고 이렇게 악력에 이용해서, 이 악력을 믿고 좀 많이 움직이는 애들이거든요. 그리고 카멜레온 하면 흔히 생각하는 엄청난 다양한 각도로 움직이는 눈이 있고, 그 다음에 머리에 있는 뿔, 그 다음에 꼬리는 이렇게 말고 다닐 수 있는 또 이제 귀여운 꼬리도 있고요. 자, 이게 보통 베일드 카멜레온 외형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암수의 차이를 보여드리면 이 친구 머리에 있는 뿔 사이즈 기억나죠? 보시죠? 이게 수컷이라고 치면 암컷은 좀 겁이 많고 그래가지고 안쪽에 숨어 있는데, 암컷을 조금 보여드리면 소리 지르면서 안 나올 거라고 그렇게 버티고 있는데, 미안해 미안해 안으로 들어가겠는데, 암컷은 이제 앞에 보여드린 친구보다 머리에 있는 볏이 조금 더 작고, 그 다음에 보통 이 발가락에서도 보이지 암수 구분할 수 있거든요. 수컷이 보통 돌기가 더 있습니다. 자, 그게 베일드 카멜레온 특성이고, 카멜레온 하면 좀 이제 유명한 거죠. 색깔도 바꾸는 거. 어두운 톤이 될 수도 있고 색깔이 조금 뭐 다채롭게 되진 않지만 베일드 카멜레온은 이렇게 색깔도 많이 바뀔 수 있는 특징이 있고, 카멜레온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진짜 귀여운 게 얘들은 발 하나 뻗을 때도 이제 몇 번을 조금 고민하고 뻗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쉽게 생각하면 사실 택견 같은 느낌으로 이크이크 거리면서 까딱까딱거리다가 한 발 한 발 나가는 친구들인데, 사람만 보면 좋다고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게 진짜 신기해요. 겁도 없고.
근데 이제 빨판도 없는 친구라서 이렇게 조금 위험하긴 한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위험해. 그래서 이제 veiled 카멜레온 매력은 이렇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그리고 veiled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CITES 종이거든요. 키우실 때 서류가 필요한 종이고, 사육 난이도 많이 물어보세요. veiled 카멜레온 키우기 쉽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른 카멜레온들에 비해서는 조금 그렇게 덜 예민하고 덜 사납고 특징이 있고, veiled 카멜레온 그럼 너무 기본 종이다, 조금 매력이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은데, veiled 카멜레온 사실 성체까지 하면 몸길이 해서 꼬리까지 포함하면 50cm까지도 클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작진 않고, 여기 있는 친구들도 베이비 아니에요. 아성체 정도 된 사이즈긴 한데 뭐 먹는 만큼 쭉쭉 크는 애들이고, 보통 1년 내외쯤이면 보통 성체로 충분히 도달한 친구들이거든요. 자, 그게 카멜레온의 이제 뭐 생태적 특징이라 볼 수 있고, 그리고 카멜레온 키울 때 난이도 부분은 저는 일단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난이도 쉽습니다. 환경 조성과 그 다음에 사육자의 케어, 그 다음에 물 뿌리는 그런 습도 조성, 그 다음에 먹이만 잘 먹이신다면 카멜레온 키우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쉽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이 친구들 키우면서 공부도 하시겠지만 이 친구의 사육에 대한 좀 특색, 그 다음에 그런 거를 조금 아셔야 되는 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부치류 친구들과 다르게 손에 빨판이 없어요. only 악력에만 유지합니다. 그래서 크레 같은 이런 빨판이 있는 친구들은 이런 유리벽도 쉽게 올라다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기어다니고 하는데, 사육장 구성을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좀 애들이 움직일 수 있는 거치를 해줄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저희는 일단 쥐고 다닐 수 있게 유목 배치와 그 다음에 jungle vine 이 친구들 키울 때 조금 유용하게 쓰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아서 애들이 움직이고 여기서 저기 뒤까지 이렇게 이동하는데 어렵지 않게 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X자식으로 이 친구들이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환경 조성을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자, 그리고 바닥재는 사실 선택적으로 하시는 게 많아요. 그냥 위생을 위해서 깨끗한 바닥재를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 배수망도 하고 조금 환경적으로 좀 보기 좋게 만들려고 이렇게 꾸려놨는데, 카멜레온 생각보다 땅 많이 팝니다. 얘들 땅 파요 하면서 물어보신 분 많은데, 일단 저희는 뭐 그런 스트레스도 조금 줄여주고자 이렇게 해서 사육장에서 바닥재를 조금 높이를 있게 깔아줬고, 또는 이렇게 뭐 bark 재질, 펠트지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습도 환경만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뭇가지식으로 이 친구들 좀 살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바닥재 선택지도 굉장히 많고요. 자, 그리고 사육장 부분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veiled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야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 결국엔 나중에 사이즈는 조금 큰다, 이거 생각하시면 여기는 이 사육장 기준이 가로 45, 세로 45, 높이는 60짜리 사육장이에요. 높이도 있고 아직 어린 사이즈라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쌍으로 키울 때는 뭐 옆에 있는 프라시 사육장처럼 가로 60에 45, 45 정도는 이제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좀 좋은 복지를 조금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카멜레온은 뭐 이런 말 많을 거예요. 높이가 조금 높은 사육장이 좋다. 사실 그것도 맞아요. 이 친구들 보면 주행성 친구들이라서 활동량도 생각보다 꽤 많거든요. 열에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뭐 이런 유리 사육장도 선택하는데 보통 스크린 케이지 같은 그런 망으로 된 사육장도 많이 선택하는데, 일단 장단점도 있고, 원래는 스크린 케이지가 조금 카멜레온 사육의 정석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스크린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또 망재질이 돼 있다 보니까 저희 친구들 생각보다 분부도 중요하거든요. 카멜레온은 직접 몸에 분사하면 사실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런 벽면이나 이렇게 원래 카멜레온들이 진짜 옛날 사육법에서는 그런 거 유명했어요. 막 미스팅기 쓰면서 떨어지는 물만 받아 먹는다 할 정도로 물 주는 게 어려워서 카멜레온 사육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많이 말씀하는데, 여기서 조금 뭐 사육적인 팁을 드리면 주풀이라도 뭐 몬스테라 같은 거 잎사귀가 넓은 거 있잖아요. 그쪽에도 분사하면 거기에 물이 맺히면서 또는 떨어지면서 그렇게 떨어지는 물도 먹으면서 이제 이 친구들이 수분급여도 할 수 있는 거고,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제가 매장 오픈하면서 이제 친한 동생이 이제 선물해 주신 김에 오랫동안 뭘 키우지 않고 있다가 그래도 뭐라도 키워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카멜레온을 넣게 됐었는데, 일단은 여기서 보통 4마리 정도 저는 작은 사이즈로 키우고 있다가 성체가 되면 좀 분리시켜 주려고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고, 보통 카멜레온들이 이렇지 않은데 이 친구들 사육장 열면 나오니까 이 모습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한 쌍 정도는 분양을 보내는 게 아니라 사육을 하고 나머지 이제 홀수에 맞는 애들만 조금 분양을 보내려고 해요. 자, 이 친구들은 그리고 사육 습성이 주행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꼭 필요한 게 온도를 보존할 수 있는 히팅 조명, 그 다음에 UVB가 필요하거든요. 위에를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소켓식으로 두 개를 꽂아놨는데, 하나는 스팟 램프, 그리고 하나는 UVB인데, 배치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UVB를 이렇게 중간에 두고 스팟 램프는 가장 구석에 두는 게 제일 좋아요. 파충류 키우면서 이제 너무 흔한 정보지만 hot zone과 쿨 존을 구분해 주는 게 제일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28에서 29도 정도 세팅을 하거든요. 주간 기준이에요. 그리고 야간 같은 경우에는 온도는 저희 26도까지 내려줘요. 그리고 생각보다 파충류는 이제 주간 온도와 야간 온도가 다른 게 이제 이 친구들 면역력 향상에 대해서 꽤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우리가 흔히 하는 카멜레온 모습은 초록색, 그 다음에 색깔 변하고 눈이 이렇게 해서 뭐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고 꼬리가 말려있는 이런 특징도 볼 수 있잖아요. 외형답게 제일 좋은 거는 추천드리는 게, 카멜레온은 이제 부치형 먹이 그릇 같은 거 하셔서 먹이를 조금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조성해 준 게 좋은데, 카멜레온도 조금 친해지고 나면 결국에는 뭐 핀셋 피딩도 되고 핸드 피딩도 되고 그런 것도 볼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은 저희가 뭐 지나가거나 아니면 앞에 나와 있으면 항상 뭐 반겨주는 건 너무 고맙긴 한데, 아직 그렇게 먹이 이렇게 핸드 피딩까지도 해볼 건데 보이시죠? 방금 보셨을 모르겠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혀를 쫙 뻗어가지고 귀뚜라미를 잡아먹는, 저희 그만큼 뭐 친하다 뭐 그런 거를 조금 어필할 수 있고, 저희 카멜레온 주행이 좀 이따 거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이 친구는 잘 먹는데, 그래서 이 친구들이 좀 보기 쉽게 암컷 같은 경우 좀 숨어버려가지고 몇 마리 조금 풀어줄 건데, 네, 그래가지고 밥 줄 때는 항상 칼슘, 비타민 믹스해서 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좀 어찌 보면 저희 자랑이죠. 핸드 피딩도 된다, 우리 카멜레온은.
벌써 찾아먹고 있는데, 보통 이렇게 혀를 조금 뻗어가지고 잡아먹다 보니까 사실 바닥에 귀뚜라미가 있어버리면 방금 보셨죠? 이렇게 딱지 같은 딸려올 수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거는 먹이 그릇을 꼭 비치하셔가지고 안전한 먹이를 먹을 수 있도록 조금 도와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친구들 습성에 맞게 좀 관리해 주시면 특별하게 키우는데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저희가 꼭 이제 성체가 됐을 때 나중에는 꼭 브리딩도 도전하고, 근데 다산종답게 한 번에 낳을 때 알을 60개에서 80개까지도 낳는 종이라고 하니까 그런 브리딩도 저희가 꼭 도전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일단 반응이 진짜 좋아요. 보면 카멜레온 막 자꾸 앞으로 나오려 하고 사람 보면 막 발 뻗으면서 유리문 열어달라 하고, 근데 이게 모든 카멜레온은 또 그렇지 않다는 거, 저희 카멜레온은 그게 조금 매력이 있다는 거, 그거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추가적으로 좀 궁금한 게 조금 있다, 그런 거는 저희 파충류샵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 답변 드릴 거고, 네, 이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